스타 가려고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그죠? 다이아요. 이거 켜진 거예요? 켜진 거예요? 네. 어쨌든 이렇게 코프로션 리더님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또 누구죠? 레드스타. 그 두 팀만 있나요? 위 유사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어쨌든 뭐 이곳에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제가 신규를 잘 살리면 계속 오는 거고 <laughs> 신규가 끈기 있게 잘 버텨줘야 되는데 저도 이곳에 초대하기 위해서 약 한 6개월 정도 공을 들인 것 같아요.
어.
공을 들였고 처음에는 진짜 아파트 그 왜 아파트 요즘 아파트에 왜 카페 있잖아요. 1,500원짜리 커피 먹을 수 있는 그런 카페에서부터 하나 둘 만나기 시작해서 이곳에 오기까지 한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도 이렇게 해요.
음.
눈치 봐서 말해 말어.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리더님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도 해요. 다 똑같은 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조차 안 하는 사람이 문제인 거지. 사람이 있는데도 어때요? 내 눈에는 안 보여. <laughs> 말할 생각도 안 해. 고민도 안 해. 그죠? 그런 사람이 제일 문제인 거지. 지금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가지고 말하고 싶은데도 꾹 참았다가, 그죠? 내가 좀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기회를 보는 것도 너무 잘하신 거고, 또 우리 리더님들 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하나를 추가하자면, 제가 이제 오늘 피드백 다 이제 하신 거 보면서 하나 추가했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게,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품을 처음부터 들어가면 사업이 잘 전달할 타이밍을 제가 잘 못 잡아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제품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 살다 보면 리더님들이 이제 유사나를 결정하기 이전에 보면은 분명히 본인들 스스로 뭔가 사는 거에 대한 물음표가 던져졌기 때문에 유사나도 알아보고 결단하고 하셨을 거예요.
음.
그죠? 저도 어때요? 마사지를 하면서 열심히 잘 최선을 다해서 살았지만 이게 맞나?
음.
내가 이렇게 살면 정말 돈이 모아지나? 그리고 나는 10년만 자영업하고 고소득을 벌어서 10년 동안 빡 벌어서 모아서 나는 쉬려고 했는데 5년, 6년 되는데 어때요 또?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는 상황인데 그럼 5년 뒤에 진짜 막 몇 억이 생기나? 5년도 안 생겼는데 5년 뒤에 생기나 이러면서 저 혼자 스스로에 대한 물음표가 살짝 던져질 때 저희 스폰서님 전달한 거죠. 그러니까 내 스스로 뭔가 물음표가 던져져야 돼. 나 학교 선생님 이렇게 하면 정말 잘 좋은 건가?
음.
내가 간호사 생활을 42년 하고 42년 하면 그리고 정년을 하면 나는 노후 준비가 다 준비되어 있고 아이들의 미래 이런 게 다 완벽하게 끝나나?
라고 제가 어때요? 정년퇴직한 저보다 42년 더 다닌 선배가 노인병원을 재취업을 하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정답이 아니야. 실생활은 저런 모습인 거야. 62세에 다시 재취업을 하고 64세에 노인병원으로 다시 가는 모습이 저게 현실인 거고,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설계하는 건 뭐예요? 꿈인 거야. 개꿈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진짜. 그죠? 그러면서 제 스스로 물음표가 딱 던져질 때 어때요? 쭈쭈 마사지라는 게 기회로 다가보기 찾기 시작했고, 고소득을 찾기 시작했고, 또 마사지를 하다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 정말 나는 현금을 많이 모으려고 했는데 지금 안 모아지는데 모아지나? 그리고 나 몸이 이렇게 아픈데 그러면 현금을 못 모으면 내가 20년, 30년 마사지를 해야 되는데 나 5년 하고도 젓가락질도 못 하겠는데 내가 이거 20년, 30년 할 수 있나? 내 스스로가 뭔가 물음표가 던져지고 있을 때 스폰서님이 딱 던진 거예요. 돈을 버는 일이라고, 이 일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품 전달하는 거 좋아요. 좋은데 우리 제품 전달해서 큰 돈 벌어요, 못 팔아요? 못 벌어요. 그리고 내가 제품을 너무 강조하면 어때요? 상대방이 저렇게 약 팔고 다녀야 되네.
음.
나 약 못 파는데. 나 이거 못 파는데. 리더님들 약 팔 수 있어요, 없어요? 막 1억씩 팔아요? 못 팔아요, 잘. 그죠? 못 팔아요. 지금 아까 있잖아. 메타볼리즘 하나 전달했잖아. 그거 뭐 얼마나 남아요? 남아요? 그 사람이 확장하고 비즈니스를 해야 우리는 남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보면. 물론 그게 씨앗이 될 수 있으나 제가 약을 팔면 상대방이 저렇게 약 팔아야 돼? 나 못 파는데. 저 사람이 하는 일을 똑같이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못 파는 거지. 그래서 저는 제품을 잘 전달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제품은 그 사람이 사업을 안 한다고 했을 때 좀 전달해요. 대신에 그 사람하고 얘기를 하고 관계식을 하면서 그 사람이 스스로 물음표를 인생에 던지게끔 계속 핫버튼을 찾고 질문을 하고 내 얘기를 해요. 어제도 이제 아이들 이사를 해서 가구를 사러 갔는데 가구점 사장님이 저희 아들하고 애가 나이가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물어봤더니 저희 셋이에요 라고 했더니 자기도 셋이래. 아이가 운동을 한대. 오, 대박. 운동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대화를 통해서 나중에는 한 20분 정도 이제 <laughs> 금액 산정하면서 핫버튼 찾고 이제 설명 약속까지 이제 약속 못 잡고 이제 다시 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이제 그렇게 제품이 들어가기 전에 그 사람의 상황에 때문에 남는 게 없대. 다 들었어.
음.
아내는 왜 버리고, 왜 아내는 일을 안 한대. 축구하는 18살짜리 아이들 따라다닌대.
음.
그리고 이 가구 쪽이 오래 가지 않는다도 않기 때문에 자기 너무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얘기들을 주로 많이 듣는 거죠.
음.
이야기요 뭐 좋아가지고 막 이 얘기보다 <laughs> 처음 만났잖아요. 그런 얘기 위주로 좀 하는 거예요. 그 스스로 그랬더니 자기도 진짜 미치겠다는 거야. 스스로 물음표를 던지고 있었더라고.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전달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리더님들이 지금 제품 너무 잘 전달하니까 그거 플러스 그분들이 스스로 뭔가 물음표를 던져서 내가 투잡을 해야 되나? 내가 뭔가 사이드 잡을 해야 되나? 아, 이게 다가 아니구나. 돈 버는 일과 먹고 사는 건 다르구나. 그죠? 자산을 모으는 거와 내가 잘 먹고 사는 건 다르구나라는 거를 그가 스스로 좀 느낄 수 있게 좀 리더님들이 사업 비전을 많이 보여주려고 그런 멘트들을 하셔야 돼요.
음.
매일 약만 얘기하면 안 돼. 왜? 약을 얘기하면은요, 저 먹는 거 있어요. 저 돈 없어요.
음.
저 못 팔아요. 이런 얘기가 많은데 권리소득에 대한 얘기를 하면 권리소득은 너나 나나 다 없어. 다 없죠.
음.
우리가 스스로 물음표만 던지게끔만 하면 나라는 사람 믿고 따라오는 게 저는 더 쉽더라고요. 그게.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일을 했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지금도 약을 못 팔아. 그게 문제야. 저는 또. <laughs> 사람들마다 장단점이 있잖아. 리더님도 근데 약도 잘 팔잖아. 약 잘 팔잖아요. 그러니까 어때? 나 하는 것만 조금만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약 팔아서 돈 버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니까. 승급을 못 해요, 리더님들. 지금 승급이 안 되죠, 지금. 승급이 돼요, 안 돼요, 지금? 잘 안 돼, 지금. 아카데미에서 지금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너무 약에 지금 집중되어 있는 거야, 지금. 약은 약이고, 뭐 하라고? 스스로 뭘 던질 수 있게 그 사람이?
물음표.
물음표. 그리고 내 인생에 물음표가 던져질 때 상황, 그거를 얘기하시라고. 제가요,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약을 먹고 이렇게 좋아져. 이 얘기만 하지 말고. 오자마자, 그죠? 그 얘기만 하지 말고. 내 스스로 물음표가 던지면서 내가 뭔가 소득에 대한 관심을 갖고 일을 해야 되겠다. 왜 남편이 자식만 보였는데 고생하는 남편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내가 뭔가 이런 사이드 잡으로 이런 얘기들을. 그리고 저는 우리 집에 남편이 벌어와서 돈이 안 모여요. 저는 그래서 저희 집에 자산을, 현금 자산을 모으기 위해서 저는 유사나에서 번 돈으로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이렇게 통장에 모았어요. 뭔가 이런 얘기 있잖아요. 매일 약만 얘기하지 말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스폰서님들이 여기 루비님들이 계시니까 연습시켜야 돼요. 그리고 우리 안시현 사장님이 늘 얘기하시잖아요. 권리소득, 인세소득에 대한 얘기. 그런 책도 많이 보시고 두껍지 않은 책으로 보시고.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피드백 들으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가지고 제가 가구점 사장님 제가 미팅에 사인 받으면 얘기할게요.
음.
<laughs> 어제 얘기하다 막 옆에서 배고프다고 애들이 난리여서 저는 이제 중간에 왔는데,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다음에 또 얘기하고, 제가 다음 주도 올 거거든요.
음.
사인이 안 나오면 나도 그렇게 팍 사인 못 받아요. 잘 오래 걸려 이것도. 말 생각만큼 이렇게 제가 잘 못해요. 저도 막 눈치 봐. 그런 스타일이에요. 마사지 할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소심해졌어. <laughs> 소심해졌어. 그래서 어쨌든 리더님들 너무 잘하고 있고 그 부분만 좀 추가하면 속도가 빠르겠죠. 왜? PPPS 인자도 늘어나고 하니까.
<coughs> 약 먹는데 6개월 공들이지 말고. <laughs> 아시겠죠? 네. 그래서 너무 잘하고 계시니까 제가 칭찬도 해드리고 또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잔소리가 길었습니다. 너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제가 만만한 여자예요. 이렇게 말을 안 하면 리더님들이 제가 눈도 크고 목소리도 크고 하니까 좀 저기 한데 제가 오늘부터 해독을 시작했어요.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 거기 2시간 동안 운전하고 와가지고 너무 배고픈데 저기서 계속 배고프다고 했는데, 예, 류밀은 밥이 아닌 사람도 있어요. 밥이 아닌 사람도 있어. 그죠? 그래서 어쨌든 제가 여기서 예뻐지는 모습, 우리 또 김경래 리더님처럼 돌아오면 안 되잖아요. 돌아오면 안 되고 유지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저를 잘 지켜봐 주시고 저와 함께 리셋을 하실 분은 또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경래 리더님. <laughs> 네, 또 다음 주에 뵐게요.